장시간 운전을 할 경우에 한 시간마다 쉬어야 한다고 합니다. 작업실이 양평이라 일을 하러 나올 때 차가 밀리면 한강공원에서 잠시 산책을 하거나 뜁니다. 뛸 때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에서 가벼운 스트레칭도 좋지만 걷기 십 분씩 앞뒤로 넣어주는 것도 필요하다고 해요. 호흡을 두 번 들이마시면서 좋은 생각을 몸속에 불어넣고 두 번 호흡을 빼주면서 온몸에 쌓여있는 독소와 나쁜 생각, 불안을 빼낸다고 생각하면서 유산소 운동을 해줍니다. 폐활량을 늘리기 위해서 이천삼 년부터 해왔는데요. 일주일에 세 번씩 삼십 분 이상의 운동은 기본적으로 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안 하다가 다시 운동을 시작할 때는 처음부터 무리하지 않게 삼십 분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고요.